예, 음양락TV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하면서도 실제에 있어서는 그러하지 않는 성에 대해 그 의미와 활용 방법 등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성이 갖는 의미부터 보겠습니다. 우리는 성의 힘으로 태어났고 성의 힘으로 살다가 그 성의 에너지가 고갈되면서 늙고 죽습니다. 이를테면 성의 에너지는 우리 삶의 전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탁월한 전달력으로 우리에게 실천적인 성지식을 전파하는 구성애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중환자실에 간호사로 근무할 때의 일이라고 합니다. 입원 환자 중 연세가 많고 오늘 내일 하는 중환자임에도 불구하고 짧은 치마를 입은 간호사가 옆에 가면 힐끔힐끔 본다고 합니다. 그런 할아버지가 어느 날부터 안 쳐다보면 아, 이 할아버지 얼마 못 살겠군 하는 생각을 하곤 했는데 그 생각은 거의 틀린 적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듯 성에너지는 우리 생명을 지탱해주는 동아줄입니다. 그 동아줄이 없으면 우리는 살아갈 이유를 발견하지 못하죠. 만약 세상에 여자가 한 명도 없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남자는 아마 더 이상 살아갈 이유를 찾지 못할 것입니다. 일할 이유도 찾지 못하고 또 폼 잡을 이유도 찾지 못할 것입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죠. 이 세상에 남자가 아무도 없다면 살아갈 의욕도 잃을 것이고 예쁘게 치장할 생각도 안 하고 웃을 이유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상대 짝이 없다면 이 세상의 모든 남자와 여자는 그 수명이 반도 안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런 성에너지는 우리 삶에 어떤 역할을 할까요? 그 에너지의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활용 방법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음양관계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음양교류는 하동하육이라 하였습니다. 하동할 때 동자는 움직일 동자고 하육할 때 육자는 자랄 육자입니다. 즉 음양교류를 통해 남자는 활발해지고 늠름해지며 여자는 자라고 피어난다 했습니다.
남녀 간의 성소통은 기본적으로 서로가 발판이 되어 천국에 오르는 밑거름이 된다는 뜻이죠. 구체적으로 그 활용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성에너지는 기쁨 에너지입니다. 세상에 맛있는 음식도 많고 재미있는 영화도 많지만 즐거움 중에 최고는 역시 성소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첨벙첨벙 물이 넘치는 봄침실을 한번 꾸려보십시오. 참 행복하잖아요. <clears throat> 휘영창 보름달처럼 철철 넘치는 가을 사랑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즐거움이야말로 우리 부부가 취해야 할 그 어떤 것보다 우선적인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둘째로, 성에너지는 건강에너지로 활용할 에너지입니다. 여자의 몸은 기본적으로 음입니다. 음양으로 보면. 그리고 오행으로 보면 물입니다. 그래서 여자의 물을 가만히 놔두면 한 번도 위로 오르지 않습니다. 천국에 오를 수가 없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불인 남자가 나서야 합니다. 흥부가 톱질하듯 여유있게 구석구석 여자의 옹달섬을 지펴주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옹달섬의 물은 부글부글 끓습니다. 그러면 그 수증기가 중단전 가슴으로 올라 가슴에 꽃망울을 부풀어 오르게 하고, 또 가슴에 엉어리진 감정 이런 극이 눈 녹듯 녹습니다. 그리고 그 수증기는 다시 중단전을 지나 중단전 가슴을 지나 상단전 얼굴로 오릅니다. 그 모습을 보면 입은 해에 벌어지고 콧등으로는 땀방울이 송글송글 맺히고 눈은 고장난 형광등처럼 끔뻑끔뻑거립니다. 마치 얼굴이 휘영청 보름달처럼 환하게 빛이 납니다. 이렇게 수증기가 오르면서 여자의 몸에는 막혔던 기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를테면 수극성 하강이 일어나면서 막혔던 기가 풀리면서 선순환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만병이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성교류를 통해서 남자가 얻는 이익이 무엇이냐 라고 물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남자한테도 이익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그렇게 데펴진 음양탕은 남자에게도 전달되어 남자의 생명력을 기릅니다. 아마 이거 이상의 보약은 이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그 보약을 많이 받아서 남자의 생명력을 많이 기르십시오. 그래서 남자는 성을 통해서 잘 활용하면 장수할 수 있다고 한 것입니다. 셋째, 또한 성은 각성 나아가 영성 에너지로 활용할 가치가 있는 에너지입니다. 탄트라 불교에서는 성에너지를 각성도구로 활용할 것을 주문합니다. 성에너지야말로 가장 순수한 에너지일 뿐만 아니라 내 몸의 모든 에너지가 집중되는 그 불꽃 성에너지를 잡는 것이 궁극적으로 깨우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머물지 않고 명상으로 나아갈 것을 주문합니다. 그 구체적 방법은 위에서 언급한 육체적 황홀경 이후에 이제는 모든 동작을 10분의 1로 낮추고 정중동, 동중정으로 아주 미세하게 밀고 당깁니다. 그러다 보면 모든 분별식은 사라지고 무의식의 심연으로 빠집니다. 그러면 너와 내가 없어지고 시공이 없어지는 삼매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깨고 나면 마치 깊은 단잠을 자고 난 기분이 들 것입니다. 내 몸이 초록화된 기분으로 내 몸에 초록 성장이 일어난 기분을 가질 것입니다. 더불어 깊은 영적 명상이 일어났음을 함께 체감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분은 한 달 이상 내 몸을 감싸고 돌 겁니다. 이상의 행복은 없죠. 성에너지를 활용해서 즐겁고 건강하면 영적 성장을 이루는 에너지로 활용합시다. 이 세상에 공짜는 없죠. 공부해야 됩니다. 고맙습니다. 음양락TV의 음양락이었습니다.